1분 영어 머스터디의 고혁준 선생입니다. 영어는 종합 오케스트라입니다. 하나하나 분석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리가 두드러지게 나오면 나올수록 그 오케스트라는 망한 거죠. 영어도 그러합니다. 2019학년도 2018년 6월에 시행된 고3 학생들이 독해 난이도가 높다고 하는 33번 문제로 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말할 때 그 난이도가 높다, 쉽다, 뭐 이렇게 말을 할 때요. 이 문제를 난이도를 말해 본다면 좀 애매합니다. 그 이유는 지문의 난이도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문의 난이도는 높은데 실제 오답률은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를 푸는 거는 그럭저럭 갈 수 있었다. 그러나 지문의 난이도는 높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므로 이 독해 난이도가 높았다고 하는 학생들의 의견을 참조해서 33번을 해석해 드리는데, 중요한 건 영어는 종합 오케스트라이지 분석이 아니란 걸 꼭 기억해 두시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보죠. 자, theorists of the novel commonly define the genre as a biographical form that came to prominence in the late 18th and 19th centuries. Blank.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As a replacement for the traditional sources of cultural authority, the novel, George Lucas argues, seeks to giving form to uncover and construct concealed totality of life in the interiorized life story of its heroes. The typical plot of the novel is a protagonist's quest for authority within. Therefore, when that authority can no longer be discovered outside, by this accounting, there are no objective goals in novels, only the subjective goal of seeking the law that is necessarily created by the individual. The distinction between crime and heroism, therefore, or between the madness and wisdom, become purely subjective once in a novel, judged by the quality or complexity of individual consciousness.
<clears throat> 자, 이론가들이죠. 그러니까 소설의 이론가들은 공통적으로 흔히들 그 장르, 소설 장르겠죠? 그 소설의 장르를 이건 전기문적 형태를 띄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주 만연했습니다. 18세기와 19세기에는 굉장히 만연했던 형태인데요. 자, 그것은 뭐뭐로서 대체물로서 전통적인 어떤 문화의 권위에 대한 권위를 갖는 것, 그것에 대한 대체물로 뭐 요거를 했다, 뭐 이런 거겠죠. 자, 소설, 조지 루카스가 주장하기를 소설은 찾는 겁니다. 자, 어떤 형태를 띠므로써, 이 형태라는 것은 앞에서 말했던 전기문자 형태 같은 거겠죠. 그래요. 형태를 띠므로써, 전기문 같은 그런 소설 같은 전기문의 형태를 띠므로써, 이런 개념이에요. 자, 형태를 띠므로써 우리는 발견하고 구성할 수 있어요. 바로 conceal total life, 숨어있던 전체적인 삶을 찾고 구성하고 그런 걸 추구하게 되죠. 자, 그래서 내면의 어떤 삶의 이야기, 그 영웅의 그런 속에서요. 일반적인 그런 소설의 구성이라는 것은 주인공이 내면의 뭔가를 찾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내면의 뭔가, 그것은 더 이상 외부에서 찾을 수 없을 때겠죠. 자, 이러한 설명으로 어떤 객관적인 목표는 소설에는 없는 겁니다. 단지 주관적인 목표만 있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찾죠. 반드시 개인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한 구별을 할 때 우리가 이게 범죄냐 영웅이냐, 그러므로 또는 이게 미친 거야, 아니면 이건 똑똑한 거야, 현명한 거야, 이런 거 구별할 때도 순전히 개인적인 거죠. 주관적인 것이 되는 겁니다. 소설에서는. 자, 그것은 어떻게 판단하느냐? 그러한 특질과 복잡한 개인의 의식에 의해서 결국 판단하는 거죠. 자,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이제 정리해 볼게요. 자, 얘 뭐가 들어가 있는가를 찾는데 1번 establish individual character, 개인의 캐릭터, 등장인물이죠. 자, 개개인의 캐릭터를 확립한다 라는데요. 넣어볼게요. 봐요. 자, 결국에는 뭡니까? 소설은 그 장르를, 소설의 장르를 전기문적 형태를 띈다고 해요. 그게 굉장히 만연했고 결국엔 전통적인 그 뭔가를 대체하는 걸로서, 그게 뭐가 대체됐죠? 소설 속의 등장인물이, 개인적인 등장인물이 뭐로서 확립됐습니까? 대체물로서 바로 확립이 되려고 했던 거죠. 그걸 쓰려고 했던 거죠. 오케이? 그러므로 정답 1번 되는 겁니다. 계속 내용이 그거죠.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인 소설을 통해서 개인적인 그러한 것들을 전통적인 대체물로서 썼다. 확립하려고 하였다. 이런 거거든요. 정답 1번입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게 cast doubt on identity of a criminal. 범죄자의 정체가 뭔지 cast doubt. 의심을 드리웠다. 범죄자의 정체가 뭔지 의심을 두려운다. 이런 거 없었죠? Highlight complex structure, social consciousness. 복잡한 구조에 조명, 집중 조명한다. 사회의식이라는 복잡한 구조에 집중 조명한다. 없었고, 객관적인 구별. 이것 이 자체 틀린 거죠. 주관적인 것을 이용한다고 했으니까. 범죄와 영주의 주관적인 거예요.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요게 오답이 나올 확률이 있죠. 근데 희한하게 5번 오답이 별로 안 나왔고 이쪽에 많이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2번, 3번 이런 것들 전부 다 봤을 때 해석이 안 된 거예요. 이건 해석이 안 됐다고 봐야 되죠. 왜 안 되냐? 나중에 말씀드리고. 자, 이건 그쵸. 내적 inner self. 내적 자아. 아, 괜찮거든요. 괜찮아요. 내적 자아라는 것을 우리가 캐릭터로 볼 수 있으니까. 개개인의 캐릭터로 볼 수 있으니까요. 자, 내적 자아까지 괜찮아요. 영웅의 내적 자아까지 괜찮아요. 캐릭터의 어떤 내적 자아니까. 이런 캐릭터로 볼 수 있겠지. 이 캐릭터를 개발했다, develop했다. 괜찮아요. 근데 집단적 지혜라고 해서 집단지성으로 발전시켰다는 것은 아니죠. 예. 그냥 뒤에 보면 뭐 나옵니까? 전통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문화에는 권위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권위의 소스가 있는데 이거 대신에, 그렇죠? 대체물로서 뭘 한다고요? 소설을 이용해서 결국 개인의 캐릭터를 이용해서 이 권위를, 예, 이 소설 이론가는 그 장르를 어떤 생물학적 이야기, 그렇죠? 전기적인 이야기로서 그걸 띠므로써 결국에는 예, 전통적인 그러한 권위를 캐릭터로, 등장인물의 개개인의 캐릭터로 확립했다는 거죠. 대체물을 캐릭터로 확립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나온 이야기가 예, 전체적인 삶을 구성하고 내면에서 그리고 전통적 그 일반적인 그 소설이라는 것이 주인공이 내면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뭔가를.
그쵸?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이런 말 나오고, 이러한 설명으로 객관적인 건 없는 거죠. 단지 주관적인 것만 있는 거고, 그들이 찾는 것은 바로 개인이 만들어낸 법칙이겠죠. 이 모든 판단, 나쁜 놈이냐 좋은 놈이냐 미친 거냐 제정신이냐, 이거 순전히 개인의 몫이라는 얘기예요. 소설에서는 그 개인의 어떤 캐릭터의, 개개인의 캐릭터의 어떤 특징, 그 사람의 어떤 복잡한 인식 구조, 뭐 그런 거에서 판단한다. 됐나요? 그러므로 이 캐릭터를 바로 이거 어떤 전통적인 대체물로서 확립하기 위해서 이 장르를, 소설적인 장르를 이야기 구조, 정기적인 이야기 구조를 만들었다. 뭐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단어 하나하나의 중요한 포인트 제가 말하고 싶은 바는 이거예요. 왜 이게 해석이 안 되는가를 고민해 보셔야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대부분 학생들은 여기서 시작된 이유가 단어 때문이에요. 단어를 암기한 학생들은, 그리고 구문을 또 정리해가지고 분석, 이게 다 분석이거든요. 분석. 분석을 하니까 다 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르가 되면, define이 되면 꼭 정의 내리도록 해석해야 되고, 그렇죠? 단어가 하나하나가 살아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는 biological form 하니까 또 give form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give form 같은 것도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몰랐을 거야 아마 여러분들이. 그냥 form, 양식, 형식, 단어 그대로 집어넣어. 오케스트라는요, 한 가지 음만 두드러지게 나오면 그건 음악이 아니에요. 바이올린이 들린 듯 하면서도 심벌에 가리기도 하고, 그렇죠? 여러 가지 음악이 서로 도드라진 게 아니라 합쳐지는 거거든요. 조화를 이루는 거지 누가 탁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러면 음악이 망가지는 거예요. 인식할 수 없는 거예요. 저 음악이야? 저게 베토벤 음악인가? 모르죠. 그냥 바이올린 음악이라 생각해 버릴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이 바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단어 암기와 구문 분석에서 오는 오케스트라가 되지 않는 이유예요. 꼭 이걸 해석해야 돼. 정의 내리다 이렇게. 그냥 give form 같은 것도 뭐지? 이럴 거예요. 이거 그냥 이거예요. 소설의 양식이 전기 양식이잖아요. 전기라는 게 개인의 이야기 아니에요. 개인사. 개인사의 스토리라는 게 있잖아요. 그 개인적인 그 스토리. 그러한 폼을 취한다는 거. 그렇죠? 그런 이야기 구조를 취한다는 게 전체적인 우리의 삶의 totality를 다 보여주죠. 내면의 어떤 이야기까지 전부 다 보여주잖아요. 전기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구조가 또 바로 이런 구조로 인해서 내면을 찾아가는 듯한 느낌도 주고.
그렇게 해서 일단 하나하나의 단어들이 너무나 도드라지면 안 된다. 그 안에 묻혀야 됩니다. 이 안에. 이 문장 안에 선에 묻혀 있어야 돼요. 이 묻혀 있지 못하고 도드라져서 나오는 특징은 뭐다? 바로 분석이다. 분석의 결과는 뭐다? 이건 해석이 안 된다. 영어가 아니다. 오케스트라가 아니다. 오케스트라는 분석이 아니다. 조화다. 그러므로 이 문장이 어렵다고 말했던 학생들은 머릿속에서 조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단어 따로, 구문 따로. 그 이유는 뭐다? 해석할 때 구문을 적용해서 그래요. 구문을 적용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어떻게든 간에 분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어떤 경우도 3등급에서 올라갈 수 없어요. 올라간다 하더라도 불안하고 어떤 경우도 고득점 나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평생 영어 못합니다. 제가 저주가 아니라 이건 진심이에요. 그래서 이게 왜 학생들이 어려워했는가를 제가 보면서 생각해 본 결과는 분석했구나. 결론입니다.